야. 안녕하세요. 저는 28살이고 현재 결혼한 지는 2년 차로 나름 신혼 초이지만 알콩달콩 신혼생활을 즐기지는 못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남편과 저는 출퇴근 시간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남편과 평소에 마주칠 일이 많이 없습니다. 제가 출근하면 몇 시간 뒤에 남편이 출근하고 제가 퇴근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잠에 들면 남편은 새벽에 들어와서 잠들고 어쩔 수 없이 이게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잠자리도 많이 줄었고 서로에 대해 조금 소홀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각자 할 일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고 남편도 그런 사람이라 별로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았었습니다. 아침에 제가 일어나면 남편은 옆에서 곤히 자고 있어서 최대한 깨우지 않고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합니다. 아무래도 생활 패턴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 깨어있는 모습보단 자고 있는 모습이 더욱 익숙해져 버렸죠. 저는 항상 아침을 챙겨 먹고 출근하는 편이기에 거의 매번 남편 것도 차려놓고 출근합니다. 사건이 있던 그날은 제가 살짝 늦잠을 자서 사랑이 듬뿍 담긴 토스트를 차려주고 나왔습니다. 헐레벌떡 회사에 출근해서 한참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 점심시간쯤이 되었을까요? 오늘 필요했던 서류를 깜빡하고 집에 놓고 왔다는 사실을 알아차려버렸습니다. 다행히도 오후에 처리해야 할 서류였어서 점심시간에 집에 급하게 다녀와야 했죠. 이윽고 점심시간이 되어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 문 앞에 도착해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에 들어갔습니다. 가만 보자 서류를 어디다 뒀더라 하며 거실 쪽으로 왔더니 남편의 방에서 낯선 여자의 신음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용기 내어 문을 열어야 할 것 같아서 쾅 하고 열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문을 열자마자 보게 된 건 책상 위에 휴지들은 나뒹굴고 있었고 남편이 모니터 안 속 남녀가 그것을 하는 영상을 보며 열심히 자신을 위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보, 뭐해?
씨발 깜짝이야. 여보, 이 시간엔 여긴 어떻게?
나 서류 두고 온 게 있어서. 근데 뭐 하고 있던 거야 도대체?
아니, 저기 그게, 왜 노크도 없이 들어와?
내 집에 왜 내가 노크를 하고 들어와?
그건 그렇지. 이게, 원래 남자들은 다 봐.
아니, 그런 동영상 보는 것도 더러운데 이것들은 다 뭐야? 저기 나오는 여자 보고 이런 행위를 한 거야?
아이씨, 그냥 동영상만 보는 사람이 어딨어. 그냥 보면 다 하는 거야. 모든 전세계 남자가 다 그래.
그거야 솔로인 사람들이나 그렇지. 너는 유부남이고 와이프가 있는 사람이잖아.
흥, 그럼 좀 해주지 그랬냐?
뭔 소리야 그게? 진짜 더러운 새끼.
네가 안 해주니까 우리 지금 언제 마지막으로 한지 기억이 나긴 해?
그럼 어떡해? 우리 시간도 안 맞고 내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너가 출근해서 없고 내가 잘 때 너가 퇴근해서 들어오고 아침에 너 잘 때 내가 출근하고 반복인데 나보고 어떡하라는 하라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라도 난 풀잖아. 근데 이거 가지고 뭐라 하면 나는 어떡하라고.
그럼 나는 뭐 푸는 데가 있냐? 바빠서 못한 거지. 우리 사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 하고 싶었으면 말을 하든가.
말을 해도 시간이 잘 안 나니까 내가 이해하고 혼자라도 풀려고 했던 거야. 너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난 이해가 안 돼. 결혼한 사람이 다른 여자 몸을 보고 그걸 하는 게 너무 더럽고 끔찍해.
내가 영상에 나오는 사람을 사랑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 이건 그냥 작품이고 연출이야.
그만 얘기해. 앞으로 이런 건 그만 보고 그런 짓도 절대 하지 마. 진짜 서운하고 정 떨어지려 그래.
에휴, 진짜 남자를 이해를 못 해주냐 왜. 내가 서운하다.
됐고 일단 나 회사에 다시 들어가 봐야 해서 갈게. 나중에 다시 얘기해.
그렇게 저는 다시 회사에 들어갔고 방금 전 남편의 그 행위를 보고 나서 도저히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자꾸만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제가 잠자리를 거부한 것도 아니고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서로의 생활 패턴이 맞질 않아서 잠자리가 줄어든 건데 남편이 하는 말은 핑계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다른 여자의 몸을 보고 그 행위를 하는 게 아내로서는 용납도 안 되고 너무 더럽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친구나 아내가 있어도 그 행위를 정말 하나요? 아니 설사 하더라도 여성분들은 이게 정말 이해가 가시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여러분들은 남편을 이해하는지 의견이 너무 궁금합니다. 어떻게 와이프가 있는데도 그런 영상을 보고 그런 행위를 할 수 있냐, 너무 더럽다, 이해할 수 없다와 부부관계에 잠자리는 너무 중요하다, 근데 그게 안 돼서 혼자 해결한 것뿐 문제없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남자들은 모두가 한다, 이해해줘라 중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